크리스찬도 아닌데 너무 고마웠어요.
음, 음, 음,
너희 아버지 엄마 돌아갔다 치자. 네가 이렇게 생명을 끊고 오면 아버지 엄마 기뻐하겠냐.
음, 음,
너도 살아야 아버지 엄마가 기뻐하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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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얘기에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언니가 제가 또 자살을 할까봐 한 20일 동안 자기 집에서 먹고 재우고 케어를 했었어요.
음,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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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그 언니 덕분에 제가 살아나가지고 제대로 이제 열심히 살다가 자꾸 집에 연락해보고 싶어서 그 뒤로 한 2년 뒤에
음, 아, 음,
북한에 연락을 해서 언니 오빠를 찾아오고 싶어서 언니 오빠를 찾아오라고 저를 팔아먹은 브로커한테 시켰어요, 제가.
음, 아, 음, 어, 어,
그랬더니 데려왔네.
어, 데려왔어?
데려오면은 내가 그랬어요.
언니 아빠를? 어, 어, 어,
언니랑 오빠. 그래서 언니랑 오빠 데려오면은 내가 돈을 더블로 준다고 그랬어요.
음, 그렇지.
또 안 찾아오고. 그랬더니 다음날 왔네요.
데려왔더라? 엄마, 그렇지.
돈이 못하는 일이 없어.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래서 내가 여보세요 하니까 정말 나야 이런데 우리 엄마인 거예요. 엄마 어떻게 살아있어 하니까 울음바다가 된 거예요.
어, 어, 음,
그래서 그때 엄마 만나서 상봉을 해가지고 엄마한테 그랬어요.
어,
엄마 이제 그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나 있는데 와라.
음, 음, 음,
엄마 오겠대요. 그리고 그다음에 내가 엄마 지금 그 뒤로 연락을 한 몇 번 가졌어요.
음, 음,
그때 내가 엄마한테 주기도문을 불러줬어요. 이거 외우지 않으면 아버지 엄마 못 온다고.
어, 어, 볼 수 없다. 어, 어,
엄마가 그때 산에서 전화를 받았으니까 이렇게 땅을 그 밭이 있었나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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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하고 주기도문을 다 적었어요. 그렇게 하고 엄마가 다 외웠어요.
어, 어, 기사다. 어, 어,
다 외웠어요. 그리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움직일 때마다 이거 안 외우면 못 온다.
어, 음, 야, 대단하다.
엄마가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아버지가 한국에 무서워서 안 오겠다고 해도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건 말하자면 너무 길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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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진짜 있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머리카락 하나 안 다치고 온 가족이 대한민국 온 거예요.
음, 음. 아, 세상에.
그래서 우리가 2012년 12월에 4명을 다 만난 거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 언니, 오빠 네 명 다 동시에, 동시에 다 같이 들어왔어?
예. 다 만난 거예요.
어, 할렐루야.
근데 그때 동시 다가 아니고
어, 어, 음,
집에 연락을 했는데 우리 엄마가 그러더라고요.
음, 음,
언니가 나를 찾으려고 중국을 미리 갔대요.
음, 아, 음, 음,
일주일 전에 간 거야. 내가 연락하기 전에. 그때 난 설날이니까 언니 오빠 좀 전화로 찾아서 설이라도 좀 세라고 떡이라도 해먹으러 돈 좀 보내주고 싶어서 했는데 갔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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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언니가 갔는데 알만한 연락처를 알려줘서 내가 전화를 했지.
어, 음, 어,
근데 처음에 이 조선족 브로커가 모른다고 딱 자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가 우리 언니 찾으면 내가 돈을 주겠다.
음, 음,
딱 이렇게 나오니까 중국 돈 5만 원 불러요. 언니가 중국 돈 5만 원에 팔려갔대요.
그거 주면 준다는 얘기예요.
어, 어, 어.
근데 내가 500, 엄마 아버지도 데려와야 되는데 그것도 중국 돈 500만 원이면 얼마나 커요.
응.
그때 1,000만 원인데 한국 돈으로.
중국 돈 5만 원이? 5만 원이? 어, 어.
예. 그때 100원, 그러니까 5천 원에 중국 돈 5천 원에 한국 돈이 100만 원이었어요.
어. 아, 5만 원이다.
그래서 너무 속상해가지고 기싸움을 한 거예요.
응, 응,
그러다가 결국엔 중국에서 연락이 와서 800만 원을 깎았어요.
응, 응, 응,
그래서 400만 원을 우리 언니 목소리를 들려줬어요.
응,
그래서 우리 언니 전화가 왔는데 빨리 바꿔 맞아보래요.
응, 응,
저기 언니가 왔대. 그래서 여보세요 했는데 우리 언니가 목소리 저랑 똑같거든요.
응,
야, 은정아 하는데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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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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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눈물이 있잖아요.
언니 몇 살이야?
40살,
어,
39이다.
어,
은정아 하는데
어,
가슴이 그냥 헤어져서 그때 4년 만에 만나는 건데 내가 언니 얼굴을 못 보고 탈북했어요.
어, 음, 음, 음,
그때 우리 언니가 나 탈북할 때 무산에 돈 벌러 갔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내가 두만강을 건너가지고 연길로 쭉 이렇게 들어오는데 새벽에 두만강을 건너다 보니까 날이 밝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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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무산 쪽에서
음,
기차가
음,
연사 쪽으로 쭉 올라가는데
음,
그 기차를 보는데
음. 그때 언니가 거기 탔을까?
<laughs> 탄 건 아닌데 내가 그냥 속으로 <laughs>
응, 응, 응,
우리 언니가 저기 탔으면 나를 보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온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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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가 이제 그게 <laughs> 언니 얼굴도 못 보고 탈북을 해서 4년 만에 만난 거죠.
응, 어, 응,
<laughs> 2012년도에 언니를 찾았으니까.
응, 응,
그래서 언니 목소리를 듣고
어, 응,
내가 보낸 브로커한테 언니를 넘겨줬으면 넘겨줘라.
응, 응,
그래서 확인을 했더니 언니 넘겨받았대요.
응,
그래서 제가 400만 원을 마저 입금을 해줬어요.
응, 응,
그렇게 하고 언니를 찾아갖고 언니 한국에 데려오고 언니가 중국에서 먼저 한국 출발을 하고
응, 응, 응,
아버지랑 엄마랑 그 뒤로 들어온 거죠.
어,
그래서 언니랑 다 여기 한국에서 만났는데
응, 응.
가족들이 하나같이 다 늙었더라고요.
아, 그렇지. 먹지 못하는데.
못 먹어서.
어, 어, 고생하고,
그 다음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어,
이게 제가 그때 또 소름 돋았던 게 뭐냐면
어, 어, 어,
우리 언니가 감옥에서 도망쳤는데 하나님이 여러 길을 여셨더라고요.
응. 아, 주여.
그때 우리 언니가 못 도망쳤으면 우리 언니는 총살됐을지도 몰라요.
응. 아,
우리 언니를 죽이려고 그 대홍단 감찰과장이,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하니까 불법을 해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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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불법 할 수 있는데 유독 우리 언니를 잡아 죽이려고 유독 앙심을 품은 거예요.
응. 그래서 언니를 그랬을까?
그러니까 막 사탄이 그렇게 한 거지.
응, 응,
근데 언니가 감옥에 들어갔다가 어떻게 어떻게 됐는데 문이 열려가지고 도망을 친 거예요.
응. 아,
그때 못 도망쳤으면 우리 언니 못 만났지.
아, 또 하나님 열어주셨구나.
야, 이 기적인 거예요.
은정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언니는 하나님이 작업하셨네.
그리고 그때 정말 기도 많이 했어요.
응, 응, 그러니까.
근데 이게 도망쳐가지고 담장에 딱 올라왔는데 담장이 그 감옥 담장이 엄청 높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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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니가 감옥에 잡혀 있을 때인데 그러니까 북한은 나무를 그 이렇게 벽 옆에다 이렇게 쌓아놓잖아요. 통나무.
응.
그 나무가 이렇게 쌓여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한 5m 되는 그 담장에서 떨어지면은 다치는데 그 나무를 타고 이렇게 내려와서 도망을 친 거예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이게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게 얼마나 기가 막히냐면 나는 여기서 가족을 위해 기도를 많이 하고 있었잖아요.
어. 가족을 살리려고 하나님께서 다 해놓으셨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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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나중에 우리 가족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기도를 다 듣고 계셨다는 거예요.
응. 어, 그렇지. 어,
그래서 지금은 언니 하나님 영접했고 엄마도 영접했고 우리 오빠하고 아버지가 지금 문제예요.
응, 응. <laughs> 남자들이 문제야? <laughs> 문제야.
남자들이 어딜 가나 문제예요.
저 뭐야 우리 은정이 그 간증을 들으니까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진짜.
그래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했잖아.
맞아요.
만나고 보니까 하나님이 은정이는 기도하고 있었고 하나님이 다 일하셨어. 어?
그렇지. 맞아요.
야, 그 어떻게 5층짜리 거기에 나무들이 다 쌓여 있었겠어. 이게 하나님 하신 일이야.
정말 근데 저는
그러니까 응. 하나님이 은정이를 당신이 사명자로 당신의 도구로 쓰실라니까 가족들을 그렇게 마음 아프면 안 되니까 가족들을 그렇게 살리셨네.
맞아요. 근데 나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넘어지고 죄짓고 할 때
아, 응, 응, 응.
나 같은 게 이래갖고 무슨 네가 사명을 감당하겠냐.
<laughs>
막 스스로 자책할 때가 너무 많아요.
응, 응.
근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죄를 짓고 불순종하고 힘들고 이렇게 시들어 있다가도 회개하고 은혜를 받으니까 씻은 듯이 일어나고 또 사역장으로 가더라고요, 제가.
사람이 됐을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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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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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한 번에 의로워지는 게 아니에요.
그거야. 음, 음, 음,
예수님께서 단번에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때그때 바로 설 때만이 그 의로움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더라고요, 제가.
음, 음, 음. 그렇지. 그래. 아멘.
그래서 그러다가 여기서 제가 간증도 다녀보고 제가 6년 동안 사역하는 하나로 드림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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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아직 하나님이 나를 뭐를 위해서 예비하셨고 난 잘 몰라요.
음, 음, 음,
그냥 그때그때 순종하면서 가는 것뿐인데
음, 음,
하나로 드림에서 중국의 그 팔려간 여성들, 또 혹은 남성들, 그리고 버려진 하나로 드림.
음, 음. 하나로 드림. 음, 음,
예, 그래서 여기 성혜연 목사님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름 들었어. 음,
그래서 거기 남북한 성도들이 모여서 우리가 예배하고 헌금 모아서 중국에 사역을 하는 단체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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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많이 알려주세요. 근데 거기서 제가 지금 6년째 찬양 사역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에 예배가 있는데, 근데 나는 잘난 것도 없고, 난 솔직히 노래도 잘 못해요.
하나로 드림. 음, 음, 음,
그리고 찬양도 잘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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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내가 인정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런 저를 사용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신기한 게 사람들이 내가 찬양을 하면은 잘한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은혜가 된대요.
음, 음. 은혜 받았. 나는 저, 뭐야, 하나님의 은혜.
네.
지금도 막 듣고 싶어 죽겠어.
아,
조금 좀 들려주면 안 될까?
네.
반주 없이.
네, 할 수 있어요.
응, 어, 그럽시다. 음. <laughs> 인생곡, 우리, 강은정, 우리, 복음 가수라면 복음 가수죠.
네, 인생곡. 네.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쓰시려고 이렇게 우리 강은정 딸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들으시려고 그 가족을 살리신 기적의 간증을 여러분들이 들으셨습니다. 반주는 없지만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생 라이브로 들으시겠습니다. <laughs>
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아멘.
아, 여기까지.
아멘, 아멘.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우리가 남북 성탄 특집 할 때 우리 강은정 우리 복음 가수의 하나님 은혜 찬양으로 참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오늘 또 이 토크 중에 간증 토크 중에 들으니까 더 은혜가 되고 또 눈물 흘리면서 부르니까 <laughs> 너무 같이 울고 싶어지네요.
네. 음, 아, 어떡하죠? 울면 안 되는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너무 감동적인 우리 강은정 우리 복음 가수 또 강은정 텔레비전의 우리 대표이며 또 강은정 우리 자매님의 간증과 은혜로운 찬양을 들었습니다.
네. 음, 네. 음,
좀 쉬고 다음 시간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떡하지?